우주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을 주권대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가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추운 날씨에 이 광장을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을 주시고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인생의 진정한 행복의 길이 무엇인지 깨닫고 순종하고 감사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 모든 죄를 사함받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있는 가방, 또 신고 있는 신발, 입고 있는 옷, 그리고 일상생활의 모든 용품들은 거저 생겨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개발을 했고 누군가가 만들었고 누군가가 우리에게 유통을 시켜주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십시오. 하늘의 별, 달, 태양, 이 모든 것이 거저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바다, 아름다운 자연, 나무, 곤충, 동물 등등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은 거저 생겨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또 믿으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어 구원함을 얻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이 믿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구원을 얻어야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라는 것을 알고 감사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어지셔서 구원을 얻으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사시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